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메탈코인에 대한 우리 기술적 분석을 좀 빠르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 코인 시장에서는 우리 메탈코인도 많은 분들이 좀 물려 있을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코인을 바닥에 잡으면 사면 수익인데 고점에 사보면 내가 사면 손실로 전환되는 경우들이 좀 많이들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를 딱 정반대로 우리 저점 다지고 반등하는 구간에서 공략을 하면은 사면 수익을 계속해서 낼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전략들 좀 간단하지만 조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지속적인 코인 시장의 등락 속에서 내가 메탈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조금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도 궁금하신 사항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하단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 아니면 여러분들 물려 계신 코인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상담 남겨주시면 문자로 우리 구독자분들 안에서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큰 관점에서 전체적인 관점에서 어디서 여러분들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가망이 없어서 손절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정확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바로 제 핸드폰 번호 우리 010-6443 그리고 7483 번호로 숫자 1번 아니면 여러분들의 사연들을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 메탈코인 우리 6월, 7월 폭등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들 같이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자, 비트코인이 우리 직전의 고점 라인대를 돌파하고 추가 슈팅 구간으로 접어들었으나 그 시세를 반납한 변곡에 위치를 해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25,000불을 지켜주느냐 지켜주지 않고 이탈하는지에 따라서 추가 낙폭을 더 확대를 하느냐 아니면은 여기서 다시 이 추세를 극복하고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드느냐가 결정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어쨌든 저는 우리 고점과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상향 추세를 기록하는 상황에서 요 정도 수준 23,000, 24,000불 정도까지는 한 번 더 눌렀다가 이제 반등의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개인적으로는 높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나스닥 강하게 올라가고요. 니케이 지수 강하게 올라가고 글로벌 증시 굉장히 세게 움직이고 있는데, 자, SEC가 암호화폐를 때렸고 이 핵심 우리 변곡점 라인대를 위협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이탈하는 사고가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 실리콘밸리 악재가 터졌을 때 비트가 19K까지 빠졌다가 V자 반등이 나왔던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우리 코인 시장 올라갈 때 애매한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고요. 아싸리 확 빠졌다가 낙폭을 회복하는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은 그냥 알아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 불어나는 기회들이 분명히 저는 앞으로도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우리 큰 비중의 베팅은 비트코인이 무너졌다가 반등할 때 공략해서 위로 큰 상승을 노려본다. 비트코인이 무너졌다가 반등할 때 공략해서 위로 단기 상승을 노려본다. 이렇게 전략을 좀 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공격적으로 매수하시기보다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단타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단타만이 살 길이고, 단타 대응에서 수익 챙기면 빠지는 거 기다렸다가 반등하는 타이밍에 크게 비중 실어가지고 50%, 100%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도 같이 여러분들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가 추적하다가 뭐 카톡방에서 뭐 5%, 10% 수익 많이 많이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어쩌다 한 번씩 좋은 타점이 오면은 100%, 어쩌다 한 번씩 좋은 타점 오면은 300% 이렇게 큰 수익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메탈코인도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단타 수익 챙기시고 무너졌다 반등하면 요 자리에서 세게 비중 실어가지고 위로 큰 상승 도모해보는 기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우리 메탈코인의 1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1750원 가격이 현재 저항이에요. 자, 1750원 가격을 과거에는 지켜주면서 추가 시세가 나왔고, 요 자리를 깨고 저항받고 저항받았기 때문에 요 자리 저항 가격, 네, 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은 네, 과거의 지지라인대였던 요 1480원, 뭐 대략 한 1450원 가격을 이탈했다가 다시 탈환하고 다시 이탈했다가 다시 탈환하고 그 가격을 지켜줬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밑으로 메탈코인 1450원의 지지반등 여부가 중요하다. 그리고 위로는 1750원의 돌파 여부가 중요하고, 아직은 돌파를 못했지만 돌파했을 때의 추가 상승은 저는 개인적으로 2050원까지 메탈코인의 추가 상방 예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은 위 가격을 돌파할 경우 추가 상승 2050원까지 구독자분들 메탈코인 단기 시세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를 여기까지 크게 들고 가겠다라는 그림보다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2050원 가격 차익 떨어질 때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고, 그리고 다시 눌렀다 반등하면 요 자리 재공략 기회 노려보시고, 만약에 여기 돌파 못하고 계속 조정받으면은 1450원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하는 타점에서의 여러분들이 단타 수익 잘 만들어 가시는 전략을 좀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자, 메탈코인과 관련해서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계속해서 분봉상 차트 계속 추적하면서 여러분들이 돈 들어온 자리까지 눌렀다 반등하는 요런 타점들, 돈 들어온 자리까지 눌렀다 반등하는 요런 타점들을 호시탐탐 노려보고 있다가 지금 매수해야 됩니다. 여기 돌파하면 꺾일 때 매도해야 됩니다라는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메탈코인뿐만 아니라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카톡방 들어오셔서 우리 코인 시장 실시간 대응 재밌게 그리고 좋은 수익으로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의 주요한 변곡점, 자, 뭐 낙폭을 확대하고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돈 들어오는 자리 공략해서 단타 수익을 내는 것도 방법이고, 그 자리를 안 깨고 저점 다지는 구간 반등해서 수익 내는 것도 방법이고요. 또 돈 들어온 자리 안 깨고 반등하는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해서 수익 내는 것도 방법인데, 자, 여러 가지 기법들을 통해서 우리가 고점에서 꺾일 때가 아니라 핵심 변곡점 라인대를 안 깨고 반등하는 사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세에서는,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맥점들 잘 분석해서 여러분들 하루에 10% 정도 딱 일당 챙기고 1,000만 원 기준 100만 원 딱 수익 챙기고, 그냥 행복하게 여러분들 하루 보내고 다음날 또 10% 수익 챙기고 또 행복하게 또 하루 보내는 그런 루틴을 여러분들 것으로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